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그 정말 그 붙들림의 쓰임을 받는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변하면 되는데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게 우리예요. 우리 정말 변하지 않는 거, 우리의 육과 영이 정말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하여 정말 영이 변해야 된 줄 믿습니다. 거듭나야 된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영으로서 거듭난 자가 있고 거듭난 자 아닌 자가 있습니다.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어떻게 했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누구에게? 니고데모에게, 아니면 우리에게. 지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도 않고 기도도 드리지도 않고 예배 드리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고 이러면서 자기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백성이라고 말하지만 천만에 만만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의 은혜로 변해야 돼요. 내 모습도 변해야 돼요. 인상까지도 변해야 돼요. 말투까지도 변해야 돼요. 우리의 생활도 변해야 되고 태도도 변해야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생활도 다 변화된 줄 믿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가짜 믿음이에요. 가짜 믿음. 변해야 돼요. 내가 인상이 아주 막 험악하게 생겼으면 부드러운 하나님의 은혜로 아주 그냥 온화한 그 모습으로 변화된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전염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많은 교훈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사스, 메르스가 왔는데도 느낌이 없었고 아무런 생각이 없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전에 메르스, 사스가, 사스가 왔을 때에 그때 우리는 아무 감정이 없었어요. 감정이 없었어요. 그냥 살짝 지나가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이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전에 그 기쁘게 드렸던 예배, 또 어떻게 해요? 정말 자유스러운 그런 교제, 먹고 마시고 정말 놀러도 가고, 그때 그 이전의 삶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가를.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지 않습니까? 무시해버립니다. 그 하나님의 무서운 그 경고를 우리는 마음에 두고 그 말씀에 우리가 늘 우리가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아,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때에, 정말 이때에, 지금 이때에 교회가 믿음으로 나가야 되며 예배로 하나님 앞에 더욱 더욱 더 가까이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로나를 통해서 더 가까이 나가야 되고 더 부르짖어야 되고 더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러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점점점 교회를 안 나오고 기도를 안 하고 다 멀어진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는 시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나주신 것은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그 전에 십일 장, 십일 장은요, 이스라엘 백성 또 우리 지금 현재 우리 우리를 지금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그 유대인의 어떻게 해요? 구원의 문제를 말씀해 주셔서 십일 장에는 그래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또한 떠나려 하려 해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방인들과 믿음에서 떠난 자들에게 오늘 어떻게 해요? 구원은 어디에서 나온다? 우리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구원은 시온에서 나온다. 구원은 어디서 나온다? 구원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절대 후회함이 없다. 절대 후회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차곡차곡 오늘도 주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우리는 뭐 지금 벌어서 어떻게 저축할 게 없어요. 우리는 천국에 갈 지금 기도로 예배로 우리 주님 앞에 차곡차곡 예배로 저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모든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고 우리가 예배 때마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환난 날에 부르라, 지금 재난 때 부르라. 아, 너무나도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아, 정치적으로도 힘들고 어렵고 도대체가 어느 것이 진실인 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로 주님 앞에 우리 시편 오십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환난 날에 부르라, 지금 재난 날에 부르라, 재앙의 날에 부르라, 우리 주님을 더욱 찾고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로 우리가 예배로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를 통해서 많은 믿음에서 떠난 사람, 예배를 폐하고 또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런 하나님은 어, 그런 속에서 모든 재앙도 재난도 기근도 전쟁도 사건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 이 땅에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이럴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 드리는 문제, 어, 작년에 보면 작년, 재작년에도 그렇고 예배 드리는 문제로 또 기도하는 문제로 얼마나 이 년 넘게 교회들이 싸움을 하고 그 예배 드리네 못 드리네 그거 문제로 너무나도 많은 싸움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독교인의 그런 모든 정말 기독교인들이 땅에 떨어졌어요. 신뢰가. 그냥 예배 드리면 되잖아요. <laughs> 어디서나 어느 곳에. 작년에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 다리 밑에 가 드릴까? <laughs> 다리 밑에.
다리 밑에서도 아니면 뭐 우리가 광야에서도 들에서도 얼마든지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꼭 문제 삼아가지고 드리게 하네 못 드리게 하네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정말 작년 재작년에 정말 말도 못했죠. 이것이 지금 생각하니까 어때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예배 못 드리게 안 했어요. 문제는 누가 있다? 내가 있는 거야, 내가. 하나님은 다 지켜주시고 변함없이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셨다니까요. 근데 사람들의 문제로 통해서 그렇게 많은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요. 이는 어떻게 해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모든 이 세상에 지금 코로나 전쟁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잖아요. 이가 모든 것이 어디에서 나왔다? 주에게서 나왔다. 주에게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오고 또 주리, 주로 말미암고 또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의 중요, 중요성을 우리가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주에게서 나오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주에게, 주에게서 나온다는 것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보니까 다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에 가면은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둠도 환난도 모든 빛도 모든 것을 주님이 창조하신다. 우리가 저번에도 예배드렸지만 우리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칠 장 십팔 절에 그랬잖아요. 칼과 기근도 전염병도 누가 온다? 하나님께서 하신다. 왜 오느냐? 우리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내가 재앙도 내리고 재난도 내리고 전염병도 내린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환난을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고통과 절망과 지금 너무나도 염려 불안이 많잖아요. 어둠이 깔렸습니다. 이 세상이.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변화가 되어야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변화를 받아야 된다. 이제 재앙으로 통해서 우리가 변화됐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변화가 되지 않으면은 소용이 없어요. 정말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십칠 장에 저 집 나간 그 둘째 아들 탕자가 있잖아요. 우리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둘째 아들의 탕자가요. 가서 어, 자기가 멋대로 살면 잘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그냥 먼 나라에 가서 자기가 잘 돼가지고 돌아오리라 그 꿈을 가지고 갔지만 어땠어요? 다 허랑방탕하여 다 날려버리고 이제 돼지 쥐엄 멀어도 배를 채우지 못하는 그 상황에 어, 가서야 스스로 돌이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가서야 스스로 돌이켜 아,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도 많고 품꾼도 많고 얼마나 많은가.
스스로 돌이켜서 내 아버지께 좀 붙어있는 것이 얼마나 좋았던가, 얼마나 행복했던가. 내가 하늘 아버지와 아버지께 하늘 아버지와 내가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코로나 이전에도 우리가 항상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자유스럽게 예배드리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성도들과 마음껏 교제도 하고 가고 싶은데 다 갔습니다. 그 자유 누리는 것이 그 자비하심을 우리가 몰랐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어서 이 사건과 세상 풍파에서도 목적 있는, 목적 있는 어떤 목적입니까? 천국의 소망. 그 천국의 소망을 두고 우리는 나가야 돼요. 우리는 천국을 그 소망을 두고 나가는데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됩니까? 우리가 누구의, 우리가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라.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흔들림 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고 우리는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로 헐뜯는 시대잖아요. 뉴스에, 뉴스들에게도 보면은요, 아주 막 흔들릴 때가 많아요. 저도 듣고는 아, 이 진짠가? 어머, 정말 불쌍하네. 세상에 그렇게 살았어. 막 이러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도 나오고. <laughs> 그렇죠. 우리가 많이 뉴스를 보고 흔들려요. 진짜 어떨 때 보면 마음이 약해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영안을 이렇게 열어서 정말 참 진짜를 보게 합니다. 우리가 성도들도 그러잖아요. 정말 그 사람이 참 신앙인 줄 알았어. 참 권사인 줄 알았고 참 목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 그게 아니었다는 게 우리가 이제는 알죠. 우리가 말씀 보니까 그 사람이 이제 아는 거예요. 그것이 아는 것이 뭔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눈을 열어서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전에는 사람들 겉모습만 보고 그냥 그 속을 몰라요. 겉모습만 보고 어머 그랬어 그랬어. 아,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깊이를 알고 그 사람의 그 생활을 보고 그 환경을 보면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냥 나도 모르게 사람들 말만 믿고 말만 듣고 판단을 해버린다는 것이죠. 이 시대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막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를 막 광고를 하고 자기를 막 드러내지만 진짜 참모습은 하나님의 영안이 열릴 때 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마음으로 심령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의 참모습을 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들은 그 사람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미움을 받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사람으로서는 그 사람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한테 아, 그 사람이 아니다는 것을 이렇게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엊그저께도 말씀하셨지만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사람은 외모로 용모로 사람을 보거니와 하나님은 누구를 본다? 중심을 본다. 사람들은 막 그 사람 백을 뭐 삼백만 원, 천만 원짜리 갈고 다니면 좋은 줄 알고 막 줄 서서 산다고 그러잖아요. 막 구두가 어디래? 어디 거래? 명품이래? 막 이러면서 또 가방이 막, 어, 막 목걸이 막 저는 폐물을 안 차봤지만 폐물 막 하면서 그 사람을 그 기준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사기 위해서 돈을 벌고 또 그거를 사기 위해서 막 사기를 치고 그거 없어도 살잖아요. 전혀 그거 관계없어. 그걸 사는데 지장 없거든요. 그죠? 근데 그거 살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우리의 중심을 보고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예배를 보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늘 우리와 함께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떻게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산 제물. 그래서 이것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전에 내가 내 삶이 내 육체가 정말 세상적이었다면 이제 그것을 떠나버리고 보내고 완전히 깨지고 변화받는 것이 우리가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이에요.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 예전 그 모습 그대로 저번에도 거지와 왕자 얘기했잖아요. 옛 모습 그대로 가지고는 내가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다. 옛 모습을 버리고 깨지고 완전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 우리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아무리 산속에 가서 한 달 금식을 하고 한 달 기도를 하고 한 달 동안 자기 혼자 아무리 정말 명상을 한다 해도 하나님은 관계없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영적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변화를 받아야 돼요. 변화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복잡한 구약의 제사 그 율법에서 벗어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가 정말 점도 흠도 없는 예수 보배 피로 우리가 거듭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히브리서의 십 장에 보면은요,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구해 주셨는가? 우리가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보면요, 우리를 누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단번에 자기 몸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십 장 오 절에 보면은 오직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배해 주셨다. 오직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기록된 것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되게 하셨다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변화를 받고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깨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이 땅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단번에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시고 정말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변화를 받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 주님께서 거룩한 산 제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는요, 오직 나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시고 예배를 통해서 나는 너를 만나기를 왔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나기 위해서 우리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어디에? 두루마리 책에, 성경에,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나를 가리켜 다 기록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자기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나를 위하여 기록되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두루마리 책에 말씀이 기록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첫째 것은 폐하버리고, 첫째 것은 뭐예요? 구약의 율법과 구약의 그 율법, 율법. 그러나 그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제가 예전에 어, 말씀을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좀 집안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철야를 많이 했다고 그랬죠. 철야 속에 하나님께서 정말 그때는 말씀을 몰랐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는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그 말씀을 주신 말씀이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나주시더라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거니와 둘째 것은 하늘에서 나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알다시피 제 가정사를 다 알잖아요. 그때 제가 무너졌어요. 아, 첫 것은 땅에서 났다. 둘째 것은 하늘에서 났다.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깨우침을 받고 제가 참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흙에 속한 자는 흙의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 속한 것은 하늘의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은 뭐냐? 우리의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적 예배예요. 우리의 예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과 예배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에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분별하는 거, 우리의 욕망이 아닙니다. 우리의 욕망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의 기쁜 예배, 온전히 드리는 예배, 이것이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며 하나님의 중심으로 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아가는 것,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새롭게 변화받는 것.
변화받지 않으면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고 또 분별의 영이 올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변화를 받았기 때문에 분별의 영이 오고, 우리가 변화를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속을 본, 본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가, 음, 어, 우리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음, 시간은 갔지만 우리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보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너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영적 예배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면요, 너희 몸을 하나님께 받은, 우리 하나님께서 받은 성전이라고, 성령의 전이라고 말합니다. 성전이도 되지만 성령의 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의 자신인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것이다. 내 몸은 오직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 성령이 계시는 곳. 나는 나인 것 같은데 내 몸을 누가 주장한다? 하나님이 주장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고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보혈의 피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만나주시고 오늘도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오히려 다른 민족보다 가장 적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마을도 이곳에 제일 적다고 그래요. 제가 오늘 가장 적은 교회가 어딘가 했더니 제주도에 어디 교회가 있더라고요. 가장 적은 교회가. 그런데 육지에서는 또 다른 교회가 있지만 우리 교회보다 적은 교회가 어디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가장 적은 작은 마을에 작은 교회에 이게 주님께서 오늘도 예배로 이렇게 이끌어 주심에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그 긍지를 갖고, 아, 하나님은 수요가 많고 가장 큰 것이 아니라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역사하신다, 이 말씀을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몸은 썩어 없어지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썩지도 않고 정말 영원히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영으로 그 천국의 소망을 두고 우리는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너무나도 좀 악한 시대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 시대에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예요? 우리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이 절에 이 시대가 피리를 불어도 울지 않고 어떻게 하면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누가 곡을 하여도 울지 않는 시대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하철에 가면 전부 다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만 보는 시대.
정말 죽에, 옆에서 누가 죽어가 나가도 모르는 시대, 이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져야 되고 말씀을 붙들어야 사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요한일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을 사랑하면은 하나님이 그 속에 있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은 잠시 우리가 누리고 가다 가는 거, 그렇지만 우리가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께서 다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를 채워주시고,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 삶을 보면은 너무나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었어요. 정말 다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채워주시고 누리게 하시고, 저는 정말 어, 너무 너무너무 하나님 생각하면 좀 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한 것이 사실은 없었어요. 제가 모자라서 그렇지, 제가 어, 잘못해서 좀 그랬지, 하나님은 정말 모든 것을 다 채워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것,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에 자랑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늘 말씀으로 세워지고 말씀으로 나가고 말씀을 붙들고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말씀을 붙들어야 되고 말씀 앞에 나가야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도, 이사야에서도 이 장 이십이 절에도 그 말씀이 있고, 우리가 음, 시편 백사십육 장 삼 절에도 그 말씀이 있지만 아실 거예요. 너희들은 어떻게 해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인생 의지하지 말라. 누구를? 하나님을 의지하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고 어떻게 귀인들도 의지하지 말고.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해요? 그의 호흡은 코에 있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제가 자꾸 인생을 참 많이 해. 그죠? 인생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느꼈잖아요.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가를. 저도 과부될 걸 몰랐거든요. 근데 이럴 줄 누가 알았어요. 근데 누구나 된다는 거, 누구나 호래비가 된다는 거, 누구나 혼자가 된다는 거, 또 갈 때는 절대 둘이 못 간다는 거, 절대 혼자 갑니다. 그럴 때 우리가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영원한 천국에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 이 시대를 어, 본받지 말고 너희가 영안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말씀으로 열려서 어떻게 해요? 이 시대에 무엇이 어떻게 된 상황인 것을 분별하도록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이 선거 때에도 정말 분별의 영으로 어떤 사람이 이 나라를 정말 잘 섬길 것인가 우리가 정말 잘 분별해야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세워주심에 감사드리면서.